탈 것을 리뷰하는 YATA입니다. 제품마다 디자인도 다르지만 출력이나 조작 방법, 기능 등 활용의 범위가 다른데요. 아무리 좋은 전기 스쿠터도 타실 분께서 편하지 않고 맞지 않다면 소용이 없잖아요. 부모님께 편리한 이동수단으로 선물을 많이 하시는데요. 중요하게 체크하는 게 이 세 가지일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내 부모님이 타실 건데 이게 정말로 안전한 제품인가? 두 번째는 부모님께서 지방에 거주하시기 때문에 고장이 났을 때 AS나 사후관리를 쉽게 받을 수 있는가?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사드렸는데 조금 타다가 고장이 난다거나 주행 중에 멈춘다거나 승차감이 안 좋거나 경사로의 등판이 잘 안 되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전부 다 해결될 수 있는 좋은 제품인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마다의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부모님께 맞는 전기 스쿠터를 실패하지 않고 고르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바로 한번 확인해 보죠. 커브를 심하게 돌면 바퀴가 살짝 들릴 수 있는데요. 바퀴가 공중에 들린 위험한 상황에서도 차체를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타시다가 넘어져서 다칠 수가 있어요. 뒤에 보이시는 이 제품들이 절대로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한쪽 바퀴가 공중에 들리게 되면 공중에 떠있는 바퀴만 굴러가고 지면에 남아있는 바퀴는 작동하지 않게끔 차동 기어가 있어서 차체가 안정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기 스쿠터는 일반 오토바이와는 달리 매번 센터에 방문해서 엔진오일이나 구동계의 부품들을 교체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특별한 관리를 하지 않아도 돼서 정말로 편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들은 브레이크 패드 소모품도 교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25km 미만의 전기 이륜차는 번호판을 부착하지 않기 때문에 검사비나 매년 보험료가 들어가지 않죠. 가정용 220V로 꽂아서 충전을 하시면 되고 완충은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충전 비용은 500원도 채 들어가지 않고 최대 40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는데요. 핸드폰을 충전하듯이 자기 전에 저녁에 꽂아 두셨다가 다음 날이면 완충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하루 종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알파 S라는 48V 20A의 배터리가 4개가 들어간 제품인데요. 쉽게 볼트는 힘이고 암페어는 배터리의 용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국내 모든 경사로에서 힘 있는 등판이 가능합니다. 기존 모델들은 제품의 크기가 있어서 엘리베이터에 탑승이 불가능했습니다. 배터리가 탈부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제품이 마음에 들어도 구매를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 제품은 엘리베이터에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집 앞에 세워두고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작은 아주 간단합니다. 핸들바 우측에 있는 레버를 쥐면 앞으로 나가고 레버를 놓으면 자동으로 멈추는 전자식 자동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통 어머님들은 오토바이를 타보신 적이 없어서 스로틀을 당기면 나가고 멈출 때는 이 스로틀을 놓고 브레이크 레버를 쥐는 조작 방법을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제품은 레버를 쥐면 나가고 놓으면 자동으로 멈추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또 크기가 아담하게 나와서 어머님들이 다루기에 아주 편합니다. 타사 전동 스쿠터들은 경사로에서 멈출 때 자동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브레이크 레버를 꽉 잡고 있어야 하는데요. 저는 젊은 사람이니까 브레이크를 떼고 바로 스로틀을 당기고 출발을 하는데 어르신들은 행동이 좀 느립니다. 전자식 브레이크가 없으면 브레이크를 놓고 레버를 바로 당기지 않았을 때 이렇게 뒤로 밀리면서 위험할 수 있어요. 알파 S는 아무리 가파른 경사로에서도 레버만 놓으면 멈추고 뒤로 밀리거나 앞으로 굴러가는 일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타시기에 정말로 안전하죠. 여기 가운데에 있는 레버를 제일 좌측으로 돌리면 최대 5km 속도로 주행이 됩니다. 빠르게 걷는 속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일 우측으로 레버를 돌리면 최대 12km 속도로 주행이 됩니다. 레버를 돌려서 내가 원하는 속도를 조정하고 타실 수가 있고요. 최대 속도가 너무 느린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달려보면 이렇게 저희 카메라 PD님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속도가 생각보다 빠릅니다. 부모님이 동네에서 타고 다니시기에 전혀 느린 감이 없죠. 20km 미만의 이동장치는 별도의 면허증이 없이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연세 때문에 운전면허를 반납하시거나 면허가 없으셔도 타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에 있는 레버는 전진이고 왼손에 있는 레버를 쥐면 후진이 됩니다. 레버를 한 번에 확 쥐더라도 부드럽게 출발하게끔 슬로우 스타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양쪽에는 방향지시등, 크락션, 전조등, 점등 스위치와 상향등, 하향등 조절 스위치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이렇게 리어 박스를 추가 옵션으로 달 수가 있는데요. 리어 박스를 부착하게 되면 엘리베이터에 탑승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기본으로만 제품을 주문하셔야 합니다. 시골에는 가로등이 많지가 않아서 라이트가 밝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는데요. 야간에 상당히 밝아서 시안성 좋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 사방에서 보더라도 제품이 있는지 환하게 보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가격이나 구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제품도 궁금하시다면 화살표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서 채널에서 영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고 다음 추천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품을 주문하면 우리 부모님께 제품이 어떻게 전달이 되고 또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는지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바로 한번 확인해 보죠.
자, 머신 한번 타보시죠.
나는 정신없어서 살랑거려.
잘 타지, 잘 타지. 자, 오토바이하고 똑같습니다.
예.
오토바이 똑같고, 요거는 그냥 잡으시고, 손 잡고.
예, 잡으시고,
요거는 발은 절대 내리면 안 됩니다.
예.
예, 요 손을 보통 보면 요렇게 할머니 듣고 요렇게 당기니까 팔목이 아프다고.
응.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잡고 약하게 당기면 됩니다.
예.
자, 지금 당기지 마시고.
예.
급하면 요렇게 놔버리면 선다는 거 알죠?
예.
약하게 안 당겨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데는 가보시죠.
잘 타시네. 두 분 다 지금 젊음이 있어서 그런가 잘 탄다. <laughs>
멋있네. 아이고, 멋있어.
아니, 이거 저 가면은 100세 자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잘 타요. 자, 커브길 돌 때는 저쪽에서 돌면서 약하게 스로틀 낮추면서 천천히 해가 확 꺾으세요. 이빨 돌리세요. 그냥 세 개, 세 개 이렇게 돌려주세요. 예. 우리 1단 놔도 보십시오. 내가 뛴다 아닙니까? 한 6km니까 6km가 빠른 거예요. 보통 그 할아버지들 보면 20km 가면 에이 그거 나가나 이러는데 20km 하면 저 못 따라가요.
이거 속도를 뒤면 이제 2단에다 놓아야지.
야, 2단 놓고 3단 놓고 하면 되는데 요것만 조절 잘하면 돼요. 2단이라도.
2단 놓고 요 교회 같은 올라백이는 조금 더 당기고.
그렇죠, 그렇지. 뭐 이런 오르막도 그냥 저것만 놔버리면 가만 서가 있어요. 천천히 돌 때는 항상 천천히 약하게 당겼어요. 스톱. 발을 내리시면 위험해요.
예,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다음 발 딱 올리시고, 요거는 오토바이 타셨으니까 오토바이하고 똑같습니다. 악셀레터를 갖다가 살 당기면 가고 놓으면 서요. 당기면 가고 놓으면 섭니다. 자, 1단입니다. 여기 1, 2, 3단이니까 딴 거는 손댈 필요 없고, 예, 손을 요렇게 잡으시고 손을 요렇게 잡으세요. 예, 요렇게 잡으면 요렇게 당기면 그거 하니까 약하게 자, 갑니다. 마음 편안하게 자세 딱 바로 힘 빼고. 자, 살짝 한번 가볼게요. 예. 이렇게 운전을 해야 됩니다. 예, 한번 가보십시오.
예,
요거 이제 1단 최고 당긴 게 요거예요. 2단, 3단은 나중에 가다가 2단, 3단 놓으면 돼요.
예,
자, 저까지 한번 가봅시다. 잘 타시네. 저 멀리 보시고, 예, 저 멀리 보시고 몸에 힘을 쭉 빼고.
예,
요 속도도 지금 빠르죠.
예.
예.
일단,
네, 1단 요걸 살 놔보십시오. 예, 서죠. 예. 저기서 요렇게 돌릴 겁니다. 속도를 낮추면서 도시면 됩니다. 자, 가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속도를 낮추면서 완전히 낮추십시오. 살 낮추십시오. 약하게 이빨 꺾으세요. 확, 확 돌리세요. 확. 안 넘어지니까. 예, 여기 이제 2인승이니까 내가 뒤에 앉고 2단, 3단 한번 조작해 볼 거예요.
아, 거기서,
예. 자, 앞에 앉으십시오.
여기서 지금 말하자면 다 듣는 거예요?
약하게 당기면서 한번 가보십시오. 오토바이가 연하죠?
당연하지요.
그러니까 어르신은 오토바이를 타셨기 때문에 악셀 그립을 조절을 잘 해요. 약했다. 3단 나도 마찬가지예요. 자, 약하게 하면 약하게 갑니다. 영 연하죠?
예.
1단보다. 그렇습니다. 좀 빨리 한번 당겨 보십시오.
예, 요런 데는 또 약하게 가고, 예, 속도 조절만 하면 됩니다. 예. 예. 오토바이는 3단 들어가 있다가 이거 약하게 당기면 덜컥덜컥 하면서 꺼져버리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이 지금 3단이 들어가도 스로틀 조절을 잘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자, 이제 한번 나와 보십시오. 자, 예. 원위치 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들고 지자리 놓고 요 레버 요렇게 밀고 앞으로 딱 밀면은
원치요.
1인승이 돼버리는 겁니다. 항상 출발할 때는 1단으로 하십시오. 뭣도 모르고 3단 넣어놓은 줄 모르고 그냥 땡기면 확 가버리니까 일단 딱 확인하고 약하게 가보십시오. 저 놀이터 들어가시든, 요 차 뒤에 세우면 되겠다. 한번 눌러보십시오. 직접. 예, 요것도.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오토바이처럼 깜빡이.
누구 사람 있을 때 비키라고?
자, 예, 좌측으로 갈 때는 딱 눌리고 끄실 때는 흰 버튼을 그냥 눌리시면 원위치가 됩니다.
깜빡이. 그것들.
간다고 할 때는 이쪽으로 간다고 할 때 이거 이쪽으로 누르고.
네네네. 넣고 이걸 눌리면 됩니다. 그럼 꺼집니다. 끄실 때는 분명히 이걸 눌리줘야 됩니다. 버튼을.
안 끄버.
예?
안 끄었죠?
안 끄면 계속 들어오죠.
끌 때고, 킬 때고, 이것만 누르는구만요.
예. 네네. 상깜빡이를 이어야 된다. 비상등을. 그럴 때는 한쪽을 돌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4개가 같이 들어옵니다.
깜빡이. 아, 네 개가.
예, 4개가 같이 들어옵니다. 우측을 넣었죠.
예?
넣고 다시 좌측을 한번 이렇게 눌리면은 양쪽 다 들어와요.
불이.
다 들어오죠. 그럼 들어오면 끌 때는 요거 눌리 보십시오. 이 버튼을.
누르고 키고.
예, 눌리면은, 예, 요렇게 끄셔야 된다는 거죠.
예.
보통 분들은 보면 이래 가지고 이래 하는데 왜 안 되느냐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눌리 주셔야 분명히 탁 꺼지는 겁니다.
중간에다 놓고.
원위치.
아, 중간에다 놓고.
네네. 아니요. 제대로 중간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아,
그럼 눌리면 자동으로 꺼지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건 라이트 스위치. 1단, 2단 이렇게 단계적으로. 예, 요렇게.
그건 뭐예요?
라이트 스위치. 앞에 보십시오. 불이 싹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은 1단, 2단, 3단.
예, 예. 요거는 후진입니다.
요거, 후진.
후진. 예.
후진.
아,
요 소리가 나면은 무조건 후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예, 요것도 마찬가지 스로틀로
그야, 그러면 또 한번 누르면 꺼지고.
한번 소리 안 나면 앞으로. 보통 보면은 할아버지들이 당황하는 게 이 소리를 직접 듣고 아, 이러면 후진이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무의식 중에 확 당겨 버려요. 그러니까 소리 나면은 딴 데는 소리 나는 게 없으니까 무조건 후진이다 그러고 끄시고. 자, 이제 요 설명은 다 했고 가장 중요한 설명을 제가 하나 드릴게요. 일어나십시오.
예.
지금 현재는 이거 까딱도 안 하죠.
예, 예.
예, 요렇게 해야 열쇠를 넣고 넣으면은 앞으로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이렇게 되면, 여름은,
예, 예, 예. 요 상태에서 요게 전자 브레이크거든요.
예.
요 보십시오. 빨간 거. 요걸 앞으로 안 밀어 보십시오.
이렇게 밀어버리고.
예, 예, 예. 세 개? 예. 내가 마음대로 쉽게 갈 수 있어요. 보통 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가다가 혹시 배터리가 떨어진 상태에서 이걸 이래 놓고 경운기나 오토바이를 달고 갑니다. 가면 모타 부하 걸려 모타가 그냥 타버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할 때는 분명히 이 전자브레이크를 앞으로 밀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요럴 때는 열쇠가 들어가도 작동을 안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오토바이가 안 가면은 보통 보면은 이거 이렇게 해놓고 안 간다.
안 간다고.
예, 안 간다고 전화 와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됐나 확인을 하십니다. 장마철이니까 비를 맞고 이래 하면은 습기가 많이 차요. 많이 차면 이게 차단이 될 수 있어요. 예, 차단이 되면은 열쇠를 넣으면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아예. 나중에 전원이 여기 안 들어올 때는 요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차단기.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뭐 한 일주일씩 안 탈 때는 요걸 내려놓으시면. 그래야 전원이 차단되고 방전이 안 됩니다. 그게 보통 전화 오는 게, 야, 나는 오토바이 얼마 안 탔는데 왜 이렇게 배터리가 빨리 나가느냐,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하루 타시면은 저녁에 그냥 충전시키시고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은 자동적으로 완충이 돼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예.
요걸 들시고 요 홈 파전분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예, 밑으로 갈 수 있도록 꽂아주시면 됩니다.
홈 파지는 건 내가,
그러면은 꽂으면 윙 하면서 우리 휴대폰 충전 빨간불이 들어와요.
예.
충전이 다 끝나면은 녹색으로 바뀝니다. 낮에 타시고 저녁에 주무실 때 딱 꽂아 놓으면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녹색이 딱 들어와 있어요. 플러그를 뽑을 때 선을 잡고 이렇게 하면 안에 선이 끊어져요. 그 안을 잡고 이렇게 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돼요. 이제 설명은 내가 충분히 드렸는데 혹시 뭐 아이고 이게 깜빡이 다시 한번 더 들었으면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이제 또 한번.
<laughs> 네, 한번 더 타봅시다. 자, 이제 제가 뒤에 안 탈 겁니다. 안 타고 따라갈 거예요. 자, 지금 1단 들었거든요.
네.
1단으로 하셔도 되고 3단으로, 어르신은 3단으로 해도 돼요.
아, 일단만.
예, 1단으로 합시다. 라이트 스위치.
라이트, 밤라이트만 되구만요.
예, 예. 그렇죠. 앞에 뒤하고 미등하고 싹 다 4개가 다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은 반짝이, 반짝이, 우측, 그리고 누르고, 누르고, 누르면 꺼지고.
예, 깜빡이. 예, 좌우. 예. 누르면 꺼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좌측으로 한번 밀어보십시오. 좌측으로 한번 밀어보십시오. 이렇게 밀어보십시오. 예, 옳지. 놓으시고 끌 때는 눌린다.
저 좌측으로 깜빡이
예, 들어와 있죠. 예, 들어와 있으니까 끌 때는 이걸 눌려주십시오. 흰 버튼을.
안 밀고.
아, 예, 한번 눌려주십시오. 예, 고람 꺼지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누르고.
예, 예, 우측으로 하고 눌리면 꺼지고. 또 가면서 말씀하십시오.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그건 뭐예요?
그것도 눌려보십시오. 뭐고 하지 말고 눌려보십시오. 한번 눌려보십시오. 손으로. 예, 예.
양쪽이네.
예, 양측 다. 저기서 커버 들 때는 약하게 천천히 해가 돌리십시오. 자, 이빨 꺾으세요. 쑥 꺾으세요. 예. 자, 놓으시면 됩니다. 네. 잘 타셨습니다.
집에다 들여놓아야 하는데 이제 이것을 그 뺐다 저기 문에다 넣으려면 들어갈랑가를 불러갔어.
예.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응.
집이 어딥니까?
요지 저기.
아, 충분히 들어갑니다. 충분히 들어가는데 내가 들어갈게요. 쉽게. 예, 쉽게 나옵니다. 들어가고 나오고.
설명이 잘 됐는가 모르겠다.
남 잊어버려서 아저씨한테 물어봐야지.
이제부터고 여기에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소리가 날 때 한번 보시면 됩니다.
네.
예,
뭐 음료수라도 하나 잡수고.
예, 음료수 하나 주이소. <laughs> 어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나 내 옷도 없어서 쪘는데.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옥수수 썼다고요? 하나 주이소. <laughs> 아, 예, 예.